인가 봐요. 작품에 많이 관심을 두시고 이거 사진을 찍으셔서.
아, 아니.
아, 크리스찬은 아니시고 이제
<laughs> 그건 아닌데, 예, 아주 재밌었어요. 곳에는 전부 다 성화로만 이렇게 십자가를 주제로 해서, 그래서 그런가 보다.
어. 아, 그분은 크리스찬이라 그래요. 근데 십자가 매칭에 안 가봐. 이거 특이해서 이렇게 보셨군요.
아주 좋은데요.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재밌게 표현해봤어요.
아, 예, 아주 좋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코너가 좋네요.
작품에 관심을 가져주시니까 좋네. 사실은 이 그림은 안 하려고 그랬었는데, 근데 저기 하나 했는데 또 찍어주시니 너무 고맙네요.
아, 저도요? 아, 아니요. 아니, 작품들이 좋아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현장에서 직접 그린 거거든요.
아, 그러신 거예요?
케냐에서.
예, 예.
근데 직접 제가 크로키 이제 스케치해가지고 현장에서 직접 그린 거라.
여기에 계신 거예요? 응. 현장
아니면 만약에 이걸 쓰시고 싶으면 이걸
이 작품은 그래도 바로 처음으로 시도해봤거든요.
네. 아, 좋은데요, 아주?
저 나머지가 다 제 그림이라 이거 제 그림들을 옛날에 이렇게 잘라가지고 옛날에 카드 그 엽서했던 거 그렇게 해서 그렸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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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예, 예, 예.
사진은 저희가 옮기는 거에 비해서 이득이 적어요. 그러니까 얘가 일로 가고 이걸
아프리카 케냐예요. 관심을 가져주시니 아무튼 고맙습니다. <laughs> 동양화라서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네. 한국. 제일 마음에 지금 드시는지.
아, 저는 일단은 지금, 예, 예, 예.
새로 시도해본 거 요거.
아주 좋네요.
아, 네, 일부러 얼굴로 해가지고 제가 일부러 십자가로, 예.
예, 재밌어요. 예, 예. 그 얼굴이, 다 다양하고, 재밌네요.
네네, 다양하게. 케냐의 얼굴들을 담았어요.
예, 예. 그러니까. 지금 같은, 이런 종류만 하더라도 다른, 거기에 케냐에 있는 분위기가 나는데도 느낌이 다 달라요, 지금.
<laughs> 네. 네, 아이고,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많은 분들, 여기에 그림이 이게 한 작품이긴 하지만, 많은
제가 2월 1일 날 또 전시회를 서초동에서 하니까 그때 제가 연락도 드릴게요.
그러세요. 서초동에서. 아, 그러세요.
네네, 너무 고맙습니다. 그때 십자가 위주로 좀 많이 그릴 거예요.
아, 그러실 거예요?
네네.
근데 거기에 지금 작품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네요.
네. 그럼 여기 많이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이거는요.
예.
많이 들어간 거죠.
선이 되게 굉장히 좋다.
네. 감사합니다. 7년 만에 했는데도 많이들 좀 그래주시네요.
네.
먹선이 좋다고.
아, 아니요. 진짜 목선이 아주.
네. 감사합니다.
지금 작가님 목소리랑 똑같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 목소리가 제가 힘이 있어요?
아, 예.
네, 감사합니다. <laughs> 목소리에 힘이 있다고 그러니까 고맙네요. 현장에서 직접 그린 거라. 이게 저예요.
아, 그러시구나. <laughs> 이거는 좀 알아보겠네.
이것뿐이 아니고 또 있어, 또. 이거. 이게 난 정말 이거 어딘지 자연스럽지 않아요? 너무 자연스러워, 저게.
선교사님 마음속에 그 마음을 품고 담아내려고 했던 그 놀라운 메시지들을 금번 기회를 통해서 전달할 수 있는 기회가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아멘.
모든 순서와 또 시간들을 지켜주시고 이 과정을 통한 하나님의 또 새로운 계획들을 발견할 수 있는 좋은 시간 되게 해 주옵소서.
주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 너무 감사해요, 목사님.
네, 우리 이건 사진.
그날 거기서 그린 거예요. 이거요, 이거 현장에서. 저거 두 개만. <laughs> 네, 그 현장 스케치 그대로.
스케치한 거.
그 다음에 이제 요거하고 요 두 개만 이번에 그린 거죠. 현장 스케치니까 그대로. 그때 이제 인물들을 그대로 그린 거거든요. 거기 아프리카의 인물을 이제 저렇게 표현을 한 거예요.
거기서 만난 사람들이.
네네, 거기 그분들 아프리카 사람들, 케냐에서. 케냐 하면 생각나는 것들 이제 보고. 관심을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저게 지금 마음에 드시나 봐요.
네.
<laughs> 선생님은 사진 하세요? 그림이요?
아니요.
아, 그냥 하시는데.
저 사람은 문학해요.
아, 문학하시니까 벌써. 만났던 사람 좀 재밌다고 그러더라고.
하나도 못 쓰면서.
저렇게 제가 거기에 있었던 얼굴들을 이렇게 십자가로 해놓으니까.
아니, 유럽 여행하면서 보니까 진짜 다양하게 만들더라고요.
예. 아, 십자가에.
십자가, 예수상, 뭐 이런 것들을. 그래서, 예.
관심을 많이 가져주셔서 어차피 고맙습니다. 아프리카에 너무 관심을 두셔서. 이걸 다 그렇게 관심을 두시네, 아프리카. <laughs>
다양한 분들께서도
아, 그러셨군요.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 이번에 이제 그룹전인데, 그래서 기획전 하신다고 그래서 관심을 또 가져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래도 다양하게 이게 딱 보이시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재미도 다양하실 것 같아요.
아, 다양하게. 옛날 제 그림에다가, 아니요, 이거는 이제 원래, 아, 이렇게 관심을 가져주셔서, 이거는 그냥 그렸던 거.
그거 많이 했네.
현장에서 스케치했잖아요, 그때.
나는 3m 하나라 그래서 그냥
3m라서 작품 3개.
딱 세 개만 했어. 여러 개 있어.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이게 이제 제 작품이라서 관심을 너무 많이 가져주셔서 고맙습니다.
아, 좋네.
보시고.
부지런히 스케치 잘했네.
그때 거기서 현장에서 막 하는 거 봤죠.
그러니까 세상에.
근데 이것만 이번에 와서 한 거, 선배님.
어, 이거만.
이거 이제 옛날 제 엽서들이에요. 제 그림들.
그게 의미가 있구나.
아프리카, 예, 그걸 의미로 했고, 이거 보시는 분들.
느낌 좋네.
하여튼 그래도, 네, 아프리카니까 코 낮고 이. 그래서 선배님 이거 제일 좋아하셨잖아.
어, 그러니까. 아니, 멋있어.
재밌게.
아니, 근데 나는 이 풍만한 이 힙가 마음에 든다.
네. 거기서, <laughs> 현장에서. 아, 선배님 진짜. 아, 네네네.
옆에다 붙이는 거야?
아, 전공이셔요?
네.
굉장히 자세히 보시고 막 이러셔서 전공이 그림이신 것 같아요. 어떻게 한국화 하시는 건지 아니면 서양 하시는 건지. 그냥 그림이요? <laughs> 아, 유화. 유화 전공인데도 판다거든요. 보면서 스케치 한 1, 2분 정도로 아프리카에.
예. 스케치가 이게 상당히 경쾌하면서도요.
<laughs> 네, 다 재밌어하고 경쾌하시.
예, 예.
아, 그림 하셨어요, 선생님?
예, 타치가
아, 이거 이제 새로 좀 시도해보고.
아주 감각이, 예, 예, 감각이 새롭거든요.
<laughs> 고맙습니다. 네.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아, 이게 마음에 드시나 봐요, 다. 너무 고맙습니다. 현장에서 그때 그리고 온 거라.
그래요.
현장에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거는, 예, 공에다 다 그린 거.
다 그린 거지?
네네.
좋다.
그래서 그 사람 얼굴들, 케냐의 얼굴들.
응, 응, 응.
케냐 사람들이잖아요. 하나하나 보시면.
아, 너무 좋다. 이거 언제 작품했어, 근데? 그렇게 갖다가, 응,
이거는 이제 이번에 한 거고, 이거는 거기서 한 거고. 현장에서 다 그린 거.
응, 그렇지.
그때 내가 막 현장에서 혼자 그렸잖아요.
응, 그러니까, 응.
1, 2분 만에. 그때
아, 자기는 너무 멋있네.
아니, 이건 여기서 그린 거고. 많은 관심을 가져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때 현장에서 이거 찍은 거잖아.
응, 이거.
찍은 게 아니고 그때 그린 거 보셨잖아.
아니야, 그린 거예요?
그때 현장에서 제가 다 그린 거죠.
이거 다 그린 거예요?
현장에서.
너무 좋아. 저거 어떤 것도 있었는데. 그거는
이거 좋다는 거, 이거. 그때 제가 현장에서.
그게 컸었는데 이렇게 작았었어요? 이건 너무 좋네.
저게 작은 거예요.
이런 거.
네, 숯.
이런 거.
너무 이거 지금 마인드고.
너무 좋네. 골프공에다가
인물. 그 아프리카 인물들.
뭘로 그린 거예요?
이거는 매직펜으로 해가지고 제가, 네.
아크릴 매직핀으로 했어? 너무 좋아. 재밌고. 어쩌면 이런 아이디어를 그렇게 냈어?
네, 재밌어 하더라고, 이걸 다. 안녕하세요. 예, 어서 많이. 네, 그 대품 같으신데?
아, 저기 서현희 선생님하고 같이 왔어요.
그렇죠, 네. 어떤 게 제일 마음에 드세요?
요것도 재밌고.
아, 예, 이거 아프리카.
예, 아프리카 흑인들 그 엉덩이 큰 그 모습을 그리는 게 너무.
예, 예, 예. 그림 그리세요?
아, 그렇죠.
아, 그러니까 딱 벌써 보시는 게 현장에서 1, 2분 동안에 그린 거예요.
예, 현장에서 한 거니까 정말 대단하시네요.
감사합니다.
진짜요.
너무 고맙습니다. 작품에 많이 머물러 주셔서 아무튼 너무 감사해요. 현장에서 그린 거고 이거 두 개는 거기서 다 현장. 여기까지가 제 거죠. 그래서 선배 어디가 마음에 드세요? 어떤 게? 여긴 다 현장에서 그린 거고 저거 가운데는 이제 가운데하고 이거
현장 그림이지.
현장 그림에 현장.
또 요건 나름대로.
이것도 다 현장에서 그린 거잖아요.
아, 그랬구나.
네.
아, 역시 현장.
다 선교로 하는 거니까 이거는 다 선교. 그때 이거 거기 그 사람 기억나죠?
어, 어.
아유, 우리 그 3호차.
알지, 알지.
그리고 이거는 벽 그때 그리고 그때 벽 그리신 그 담채로 제가 동양하니까 한국하니까.
저게 좋으세요? 역시 현장. <laughs> 아유, 뭐 사람들이 그룹전이라 사람들이 훨씬 많습니다. 확실히.
또 미술계에서도 공식적으로도 한 약속이기 때문에 일정 때문에 이번에 조금 부족하지만은 약속을 가지고 우리 이양원 선생님과 같이 준비한 자료를 정말 제가 다시 가서도 역시 미술세계 저리 제가 나름대로 컸다고 그랬습니다. 정말 간하는데 그리고 또 놀러 갈 땐 좋았지만 가서는 또 그 맛에 그냥 그랬다가 잊혀지고 그러는데 요번 참여 작가들은 역시 잘 놀 줄 아는 사람이 일도 잘한다고 여러분 작품을 보면 면면이 대단한 작품을 어떤 대학에서 과제를 줘가지고 한 그런 과제물처럼 이 원로 작가 선생님 참여 작품이 앞에 기다릴 텐데 있는 자리에서 참여 작가 소명하면 그 자리에서 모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케냐 다녀온 또 사람들의 전시회 오늘 오픈식입니다.
우영미 선생님 아까 오셨는데.
우리나라가 그때 30도 이상으로 폭염이었습니다. 그럼 아프리카 가면 한 40도 이상 될 것인데 다녀온 사람이 거의 죽으러 가느냐고 가지 말라고. 최초로 거기서 나서 흑인이 이렇게 진화해서 유럽으로 또 우리 황색인종으로 백인으로.
케냐 다녀온 또 사람들의 전시회 오늘 오픈식입니다.
청소 작품 저 앞에 전시가 될 텐데 있는 자리에서 청년 작가 조명하는 그 자리에서 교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조영미 선생님 아까 오셨는데 서로 양보하고 배려하고 상대를 인정하고 그러면 정말 아름다운 추억이 되고 플러스 알파가 되는 것 같아요. 정말 이게 사랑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케냐를 통해서 저는 또 많은 것을 배웠고요. 앞으로 미술 행사 같은 거는 케냐전처럼 해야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 2부 진행을 맡아줄 이월희 선생님 박수로 참석했습니다. 네.
한 국민들이 뛰어놀게 유네스코에서 이야기하는 동물의.